안녕하십니까, 카스페이스 하남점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요, GV70 세레나 블루인데요. 이 차량은 이렇게 색상은 그렇게 흔한 색상은 아니에요. 세레나 블루색, 약간 연한 블루라고 보시면 되세요. 연한 블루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번 이렇게 어떤 색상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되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베이직 플러스로 진행이 됐고요. 썬팅은 버텍스 전면은 1100, 측후면은 900, 15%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베이직 플러스에는 PPF, 헤드라이트랑 필러, 그 다음 엣지컷, 그리고 주유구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는 빌트인이어서 따로 하지는 않았습니다. 1100에 대한 시인성은 지금이 이게 햇빛이 누워있는 상태라 아마 잘 보일 거예요. 앞뒤가 잘 안에 밖에서 잘 보이는 형태고, 썬루프는 한번 타 보시고서는 나중에 하신다고 하셨고요. 앞에도 이렇게 시인성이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시트 색깔은 이렇게 화이트랑 갈색으로 되어 있는데, 요 색은 화이트 색은 아니고 약간 민트? 예, 민트에 가까운 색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화이트가 아니고 딱 보여지는 요 색깔입니다. 그리고 실내도 이렇게 민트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휠도, 스티어링 휠도 이렇게 비슷한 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카스페이스 하남점에서 세이지 블루 색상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예, 하남 카스페이스, 열심히 하는 카스페이스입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